싱! 파! 화! 아, 보이냐 이거? 야, 보이냐? 보이냐고 이 도끼랑. 뭘로 죽여줄까? 도끼? 칼? 도끼? 알았어, 도끼, 도끼. 알았어, 일로와. 아, 뭐하고 놀까 이제? 아, 진짜 웬만한 거 다 하고 놀아갖고 이제 뭐 딱히 이게 없네. 아무도로얄은 아직 사람이 안 와서 못하고, 벙커의 미니건? 그거 너무 시간 오래 걸리잖아요. 그쵸?
이제 진짜 도끼로 가나요?
도끼? 한번 한 판만 해볼까? 칼 가지고만 놀아볼까? 한 판만? 기다려봐. 아, 다른 칼은 이게 없네. 내가 이게 없네요 이게. 아, 아쉽네. 이거 하나 딱 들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돈이 없네. 그래, 도끼랑 그러면은 어그로용 칼.
점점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는 빵장. 이러다 돌도끼도 쓰겠네 아주 그냥.
<laughs> 아니야. 아, 어떻게 하지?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봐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아이, 저는 후구 아니죠 여러분. <laughs> 나 후구 아니야. 다 뭐 어디서 그냥 지나가다가 뭐 어디서 뭐 툭 던져주거나 뭐 그런 거지. 오다가 주웠어요. 뭐부터 뽑을까? 이도리부터 뽑을까? 뭐 칼이 아닐 경우에는 잡을 수는 있지.
Returning to resupply. Got gas moving in.
오, 뭔데 이렇게 멋있어? 이거 뭔데 이렇게 멋있냐? 오, 이런 거였어? 오케이, 칭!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알았죠? 사람이 4명이나 있어 지금 보면은.
와, 삼도류 아시는구나. 조로가 겁나 셉니다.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확실한 각은, 아니 씨, 어떻게 하면 이렇게 운전. 아, 확실한 각은 저거 뭐냐, 이도류로 잡고 확실한 각이 아닐 경우에는 도끼 들고 하자. 오케이?
You're clear to engage. Got a drop bag inbound.
호호, 잔인해서 안 보여줘요. 죄송해요.
New safe zone located.
아이, 뭐 한 마리 더 있어 여기? 아니, 근데 밑에서 쏜 것 같은데?
나쁜 로제, 이 내가 처단한다. 정의는 언제나 승리한다. <laughs> 저기 있다. 아, 기절수류탄 없으면 좀 애매하긴 한데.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아, 뭐야. 아, 뚫려서 죽었어. 안돼. 아, 여기 한 명 더 있었네. 아, 마지막 발에 걸렸네. 그게 뚫려갖고.
You're in the gulag.
나 죽은 데 어디지?
They are ready to fight.
아, 이거 빨리 가야겠다.
You're up next.
아, 이거 못 먹겠는데. 잘하면?
It's time. You're going back to the front line. You
잘하면 먹을 수 있겠다 이거. 내 차는 여기 있어. 괜찮아. 잘하면 먹을 수 있어. 으, 멀어 막. 못 먹어 못 먹어. 어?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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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핫! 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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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먹었어. 먹었다고. 아, 스나 있어 근데. 어, 저기 위에 스나 있다. 어떻게 하지? 간다! 싱! 파! 화! 아, 보이냐 이거? 야, 보이냐? 보이냐고 이 도끼랑. 뭘로 죽여줄까? 도끼? 칼? 도끼? 알았어, 도끼 도끼. 알았어, 일로와.
Got gas moving in.
바지에 캡처 붙여놨어? 이놈 새끼 이거. 아, 아이템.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아이템 안 먹었어. 너무 급하게 나왔어. 아이템 먹었어야 되는데. 오케이.
나 봤나? 아, 뭐야 이거는. 아니 이게 안 맞아?
We lost that one. We'll come back stronger next time.
아니 이런 공간이 있네? <laughs> 칼이 3개가 있어. <laughs> 어리둥절하고 있어 지금. 아니 칼이 3개네? <laughs> 기절탄이 맞았을 했는데 거기 딱 이 벽 아래 숨어. 야 씨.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근접 공격 같은 경우는 서 있을 경우에 아래 히트가 안 돼요. 아래쪽 히트가 안 돼, 서 있을 경우에. 아, 나 이런 공간은 또 몰랐네. 한 번 더? <laughs> 아, 여기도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상으로.
Enemy dropping into the AO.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This is Falcon 3-0. Good copy. UAV beginning flyover.
이게 무슨 일이야? 어?
Enemy UAV overhead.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 벽돌이냐 이거? <laughs>
Enemy UAV overhead.
아!
Enemy UAV overhead.
<laughs> 왜? 칼이 없단 말이야. Hi. <laughs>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안 되겠어. 칼 하나만 더 들자.
변태.
아니야, 변태.
You've got gas moving in.
데미지와 이동속도 둘 다 챙겼어 이제. 됐다 됐다.
Bounty target is down. Well done. Enemy dropping into the AO.
<laughs> 일로와 이 자식아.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야, 야. 형 안 놓친다.
UAV is out of fuel. Returning to resupply.
<laughs>
Contact! Moving.
오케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thank you지.
UAV is out of fuel. Returning to resupply.
<laughs>
Fighting is done. The area's cleared out.
잠깐만, 이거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laughs> 각이다.
Moving. Enemy UAV overhead.
야, 여기 집 각이다 이거. 우주방어 간다.
Enemy UAV overhead. Enemy UAV overhead. You're losing ground.
이 집에 들어온 새끼들은 다 죽는 거야. 아무도 들어오지 마. 다 죽는 거야 그냥.
Gas is closing in.
좋아. 자리는 좋거든요 일단. 아, 저 트럭을 어떻게 이기냐? 저 트럭이 엄폐 잡고 있으면 끝인데. 방패? 방패? 잠깐만.
Five left.
아, 거슬려. 아, 아이템들도 거슬려. 아, 조용해졌군. 아니, 사플이 안 돼. 사플이 안 돼. 아! 아! 아, 저 시체 소리만 아니었으면 내가 근처에 붙었다 판단되면 바로 뛰쳐나와서 잡았을 거거든요. 있는지 없는지만 알았으면 내가 섬광 뿌리고 뭘 하고 나갔을 거야 분명. 아씨, 아쉽다. 한 번 더는 씨 안 해. 더 이제 <laughs> 안 해 이제.